네가 딸인데 당연히 가야지.
니네 아빠 눈은 고쳐야지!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청입니다. 이건 제가 아빠를 위해 바다로 뛰어든 얘기인데요.
나에게 제물을 바치지 않으면 바다에 폭풍을 일으키겠다. 반드시 예쁜 여자여야 한다.
어느 날 바다에서 심술궂은 용이 나타났죠.
어휴, 어쩐담. 이러면 고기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
어쩔 수 없나? 저기 제가 적당한 사람을 아는데.
사람들은 결국 제물을 바치기로 했죠. 그리고 뭐라고요?
대신에 돈도 주잖아. 그걸로 너네 아빠 눈도 치료하고 집세 밀린 것도 내면 되지.
아니, 그래도
효도한다고 생각해. 효도만큼 좋은 것도 없어.
사람들은 눈이 불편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던 저에게 제물이 되어달라고 찾아왔죠. 그런데 제가 머뭇거리며 대답하지 못하자
심청아, 혹시 가기 싫은 거야?
뭐야, 심청이 그렇게 안 봤는데?
네?
아빠 위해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아? 그것도 못 해드리니? 이거 완전 불효.
아하, 그 말 조심하시오. 우리 딸이 얼마나 효심이 깊은데 평생 내 눈을 대신해서 살아온 아이요. 그런데 어딜 보려라고.
아빠!
그러니 이번에도 잘 해줄 거요.
아빠?
심청아, 아빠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자꾸 자로자니.
아니, 아빠 무슨 소리예요?
돈도 준다잖느냐. 아빠 눈도 고치고. 그럼 아빠는 정말 자랑스러울 것 같구나.
아빠!
심청아, 옆집 뒷집 애들은 부모 위에서 호랑이랑도 1대1로 싸웠다고 하더라. 우리 딸도 효녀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아니, 아빠 내가 죽는다니까요?
아빠는 우리 딸 믿어.
아니, 아빠 저기요, 아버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 나봐요! 그렇게 저는 얼렁뚱땅 배에 올라탔죠. 그리고 저는 결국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숨 막혀. 이대로 죽는...
오, 진짜 제물을 보냈나 보네. 어디 보자. 얼마나 이쁜 얼굴인지. 음? 이건 예쁘기보다 평범한 얼굴 아닌가?
요? 지금 뭐라는 거야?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감탄할 만한 얼굴은 또 아닌걸? 코도 좀 낮은 것 같고 눈도 좀 작은 것 같고 뭐 아주 미녀까진 아니네. 분명 예쁜 여자라고 얘기했는데도 이것밖에 안 된단 말이야. 이 마을에는 예쁜 여자라는 게 없나? 아닌가, 이 정도면 평탄을 했나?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긴 좀 아쉬운데.
이
응? 왜 그래 평타씨? 숨 막혀서 그래?
도롱뇽같이 생긴 게!
우와! 안 그래도 아빠 때문에 짜증나고 억지로 끌려온 것도 억울한데 한다는 소리가 있다는 소리밖에 없어! 와! 이게 무슨 효도야! 그냥 돈 준다니까 효도 핑계대고 팔아넘긴 거지!
오, 오, 오! 날 이렇게 대한 여자는 당신이 처음이야!
아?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당신의 그 풀주먹이 내 심장을 자극하는구려!
갑자기 용은 제 주먹에 반했다며 청혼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딸 아빠를 위해서 정말 바다로 갔구나. 돈은 아빠가 잘 쓸.
다녀왔습니다.
안 그래? 오잉? 이거 심청이 목소리 아니냐? 심청이야? 너냐?
네, 아빠 저 맞아요. 그리고 저 남친이랑 같이 왔어요.
남친?
안녕하세요, 장인어른.
와, 용이다! 응? 어? 심청아, 아빠 눈이 보여!
아니 이거 전개가 왜 이래?
아이고, 우리 딸 효심에 아빠 눈이 떠졌구나!
네, 잘 됐어요. 아빠, 그럼 저는 이제 용궁으로 갈게요.
뭐라고? 아니, 왜?
아빠 눈도 떠지셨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도 다 해드렸으니까.
그럼 이 아버지 밥은 누가 해주냐?
네?
누구네 집은 부모한테 오래 살라고 약도 지어주는데 넌 대체...
으아! 아빠! 이제 그만 좀 하세요! 난 목숨 걸고 바다에도 뛰어들었다고! 이런 식으로 효도 효도하면서 강요하고 부려먹을 생각이라면 전 간둘래요! 그렇게 남의 집 딸들이 부러우면 그 집 아빠 하시라고요! 용씨, 이제 가요.
네, 부인.
아니, 심청아! 심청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저는 집을 나와 용궁으로 갔답니다. 효녀 심청은 효를 강조하는 동화예요. 부모님께 하는 효도는 중요하지만 그걸 과하게 요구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다들 적당히만 하자고요.